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수식을 말하다 수식강의 제9강입니다. 오늘 이제 다룰 수식 내용은 이름하여 황금밭 매매법, 황금밭 그냥사 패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나온 게 지금 구름대로 패턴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일목균형표의 후행스팬입니다. 자, 후행스팬. 후행스팬은 일목균형표에서 26일 뒤에서 나오는 동행성 지표로 나오는 지표인데요. 이 후행스팬을 20일 앞으로 당겨서 20일 앞으로 나오게 해서 구름대를 좀 만들었습니다. 자, 일목균형표의 후행스팬은 주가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주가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이 변곡을 통해서 후행스팬의 이 변곡의 패턴을 보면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후행스팬입니다. 그래서 후행스팬을 활용한 주가 상승 예측, 그리고 이 후행스팬 구름을 통해서 지지와 저항을 그냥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패턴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면, 자, 후행스팬의 26일 뒤에 있는 후행스팬을 20일 앞으로 당겨놨고요. 그것을 구름으로 표현했습니다. 구름을 표현했는데 저는 이름하여 이제 황금밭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그냥 제가 나름대로 만들었고요. 이 황금밭을 통해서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앞으로의 주가의 상승과 하락의 예측, 이런 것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패턴을 좀 만들어 본 겁니다. 이게 이제 패턴을 만드는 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신뢰도가 높다. 자, 이 후행스팬 구름을 통해서 지지와 저항을 알아볼 수 있다. 이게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자, 후행스팬의 구름. 후행스팬은 26일 뒤에서 나오는, 표현되는 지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지표를 26일 앞에서 20일을 더 앞으로 이제 당겨 놓은 겁니다. 그래서 20일 더 앞으로 이제 당겨 놨는데요. 이 끝선과 현재 자리의 패턴과 이 끝선을 이어보면 이렇게 26일로 앞으로 당겨 놓은 겁니다. 당겨놔서 뒤에서 나오는 패턴을 앞으로 당긴 거죠. 그러면 이 과거의 패턴, 자, 주가는 과거와 현재의 미래가 동시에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구름에서, 이 구름 라인에서 이 구름 라인은 과거에 있는 저항이 되는 거죠. 과거의 저항점, 그 다음에 지금 캔들에 있는 건 현재의 주가, 그 다음에 이 구름의 라인은 과거의 저항점 되는 거죠. 자, 주가 상승이 나왔던 이 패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앞전에서 보시면 이 과거의 구름의 저항점, 과거의 구름의 저항점을 뚫고 주가가 상승이 일어난 거죠. 그러면 구름 안에 있던 것은 주가가 구름 안에 있다는 건 저항이다. 그 다음에 구름을 탈출하면 과거의 저항을 뚫고 상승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구름은 지지가 되고 주가 상승은 일어난 거죠. 그리고 주가가 구름 안에 있다는 것은 저항이다. 자, 상한가 났던 휴마시스를 보면 이 저항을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을 일어내면서 상한가를 만들었지만 아직까지도 이 부분은 저항이다. 이 저항이기 때문에 또 한 번 추가적인 큰 매수세로 이 구름을 뚫어줘야지만이 이 구름에 구름이 지지가 되면서 주가 상승에 추가 상승을 예측할 수 있다. 위메이드도 마찬가지죠. 구름 안으로 들어가면서 저항을 맞았고, 이 저항을 맞았고 상한가를 냈지만 여전히 저항은 여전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구름을 탈출할 때 이런 상승, 그 다음에 짧은 구름을 이렇게 벗어났는데 다시 구름으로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죠.
키네마스터. 자, 키네마스터도 상한가를 냈지만 이 부분이 좀 저항으로 작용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가의 본격적인 상승은 구름을 뚫고 상승을 내야 되는 거죠. 자, 이런 패턴이죠. 구름을 뚫고 상승을 한다. 그래서 이 구름을 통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후행스팬의 구름 형태를 보면서 우리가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주가의 상승과 하락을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웹클럽 보겠습니다. 상한가 나왔고 구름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상한가 나왔죠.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눌림목이 나올 때 한번 매수를 해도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트원 보겠습니다. 에이트원도 상한가를 하면서 구름을 강하게 뚫어줬다. 자, 그럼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자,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면 된다. 이런 패턴이 나옵니다. 미래산업 보겠습니다. 미래산업 상한가가 나왔지만, 미래산업이 28%죠. 지금 구름에 갇혀있고 이 구름을 다시 한번 강하게 뚫어주는 어떤 상승이 나온다면 그때 한번 매수를 하는 겁니다. 단기적인 수익이 나오는 거죠. 자, 세아특수강 어디였을까요? 이 부분이었죠. 이 부분이고 상한가가 나오면서 눌림목이 나왔을 때 눌림목 매수를 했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현재 후행스팬의 구름 위에서 지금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후행스팬을 지금 26일 앞으로 이제 당겨놓은 모습인데, 이거를 한번 원래 이제 일목균형표를 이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를 이제 추가하고요. 어떤 패턴을 보느냐? 26일 뒤에 있는 후행스팬을 이제 보는 겁니다. 자, 26일 뒤에서 26일 앞으로 당긴 후행스팬과 26일 뒤에서 지금 나타나는 후행스팬을 보면서 그냥사가 됩니다. 자, 후행스팬이 주가를 터치를 했습니다. 주가를 터치할 때 이 상승이 나온 거죠. 그 다음에 후행스팬이 후행스팬 구름을 돌파를 했을 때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급등이 나왔나 보겠습니다. 26일.
후행span 구름 돌파 26일 여기입니다. 여기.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의미 있는 시그널이 나온 거죠. 여기 보세요. 그 다음에 주가 상승. 그 다음에 후행span이 주가 캔들을 건드렸습니다. 상승. 급등이 나왔죠. 자, 위메이드 볼까요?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좀 후행span 구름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저항이라는 얘기입니다. 저항. 저항에 돼 있다. 키네마스터. 지금 이제 이 구름을 뚫어주려고 하죠. 지금 구름을 뚫어주려고 하고, 주가 캔들을 터치했을 때 매수 타점으로 우리가 볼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거래일에 한번 이걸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라젠 보습니다. 신라젠은 지금 거래 정지 이후에 증시에 복귀를 하면서 이 현상이 나왔네요. 성우 하이텍 후행span이 구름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이런 이제 상한가를 만들어냈고요. 자, 후행span 구름이 캔들을 터치한다고 하면 여기서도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휴마시스, 자, 구름을 뚫어줬죠. 저항이긴 하나 이 구름을 뚫어주는 모습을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관심주로 갖고 있고 단타를 하더라도 손색이 없습니다. 후행span이 구름을 뚫어줬다. 자, 이런 패턴이 보이죠? 그냥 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후행span 구름을 돌파하면서 상한가 나왔습니다. 또한 이제 올라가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요 저항대를, 자, 이 저항대를 뚫고 강하게 상승한다고 하면 우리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리가 매수를 고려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게 관심주를 갖고 있다가 이 패턴을 보면 되는 거죠. 세아특수강은 이미 저항대를 다 뚫어놓고 후행span 구름 위에서 지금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자, 현재의 캔들과 이 구름의 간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의 캔들과 구름의 간격을 보면 16일입니다. 그러면 15일에서 16일 사이에 16일 사이에 이제 16일 뒤에 어떤 행보를 보여주냐에 따라서 이 주가의 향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16일 뒤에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해서 구름을 지나가느냐, 우상향을 하지 못하고 횡보 등 하락을 하면서 구름으로 들어가느냐, 이런 관점도 우리가 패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 현재 캔들에서 이 구간이 구름에 닿는 구간이 16일 후면 이 구름과 맞닿는 날이 이제 16일 후에 이 구름과 맞닿는데, 주가가 우상향을 해서 이 구름 위로 이렇게 지나가느냐, 아니면 횡보를 해서 구름과 맞닿느냐, 아니면 하락을 해서 지금 구름으로 다시 숨느냐, 이 관건은 16일 뒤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미래의 저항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후행 스팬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로 이렇게 패턴을 만든 것이죠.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후행 스팬을 26일 앞으로 당겨놨습니다. 그리고 구름을 만들었습니다. 후행 스팬의 구름은 지지와 저항입니다. 주가가 후행 스팬 구름 안에 있다는 건 저항입니다. 후행 스팬 구름을 탈출한 건 이젠 구름이 지지를 받는 겁니다. 또한 앞으로의 미래의 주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현재 봉에서, 현재 주가에서 16일 뒤면 이 주가가 16일 뒤면 이 구름과 맞닿게 됩니다. 이 구름은 앞으로 미래의 저항입니다. 미래의 저항인데 미래의 저항을 우상향해서 지나가느냐, 아니면 횡보를 해서 구름 안으로 들어가느냐, 그러면 저항에 걸리는 거죠. 아니면 16일 동안에 주가 하락을 하면서 이 구름의 깊은 곳까지 빠져 들어간다고 하면 이 주가의 저항은 더 커지고 힘들어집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비텍 보겠습니다. 자, 비텍은 횡보를 하든 우상향을 하든 이 부분입니다. 횡보를 하든 우상향을 하든 약 20일 뒤에는 저항을 벗어나게 됩니다. 여기 되겠죠? 20일 뒤에는 이 저항을 벗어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솔본 보겠습니다. 솔본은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패턴이 보여야지만이 저항을 벗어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이 저항을 맞고 계속 횡보를 한다고 하면, 횡보를 해서 약간의 상승을 가면서 한다면 주가가 이렇게 빠져야 되는 거죠. 주가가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 횡보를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자, 이제 이걸 보시면 됩니다. 이걸. 자, 보시면 지금 이 상태를 보시면 주가가 후행스팬 구름을 탈출하고 이렇게 우상한 게 아니라 구름에 맞닥뜨리는, 첫 번째 구름에 맞닥뜨리는 이 저항점, 여기 이쪽으로 주가가 하락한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이 당시 때 미래의 주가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게 15일 뒤에는 우상향을 해서 이 구름을 피하느냐, 이렇게 우하향을 하면서 구름으로 이렇게 떨어지냐, 자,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가는 것을 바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아직 멀었어요. 멀었죠. 그러면 이 모습을 기대하려고 하면 며칠일일까요? 며칠이냐면 17일입니다. 17일. 17일 동안에는 이 저항이 있다는 얘기죠. 17일 동안은 저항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슈마시스는 좋죠. 이 패턴의 모습이 지금 현재 좋은 겁니다. 세아특수강 패턴이 좋죠. 지니넌스 같은 경우는 자, 언제를 기대할 수 있냐면 이 부분으로 가야 되는 거죠. 이 부분에 가면 최소한 10일 동안에 이 패턴을 한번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쉽게 이 차트상에서 패턴을 만들고 지지와 저항을 볼 수 있는 이런 이제 구름대 수식을 설정하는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일목 균형표를 이제 보면 됩니다. 수식 관리자에 들어갑니다. 수식 관리자에 들어가서 수식 관리자, 일단 일목균형표를 불러옵니다. 일목균형표 지표를 불러오고요. 이 상태에서 복사를 누릅니다. 일목균형표를 이제 복사를 하죠. 자, 복사를 한 다음에 지표 이름을 이제 황금밭이라고 지표 이름을 만들거나 아니면 후행스팬 구름이라고 하고 이 뒤에다 일목균형표라고 반드시 이제 일목균형표라는 이 지표 이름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일목균형표를 구름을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목균형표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복사를 하셔서 그 다음에 복사된 부분에서 저는 미리 만들어 놨으니까 저는 이제 황금밭 일목균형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일목균형표를 복사하면 그대로 수식이 그대로 이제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지표명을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수식 1, 수식 2, 수식 3, 수식 4, 수식 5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제 바꿔야 될 부분은 후행 span입니다. 그럼 수식 3에 들어가셔서 이 부분을 보시면 원래 이제 일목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일목균형을 살펴보면 후행 span이 뭐냐면 shift close 그다음에 마이너스 mid period하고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러면 mid period가 기간이 26일인데, 자, 이 수식을 보시면 shifting을 시켰습니다. shifting을 시키는데 마이너스로 이제 shifting을 시키고 플러스 1을 하니까 26일 뒤로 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본래의 이제 mid period 값은 선행 span과 마찬가지로 26일로 앞으로 나오게 했습니다. 근데 이제 후행 span 같은 경우는 26일 뒤에서 표현되게 되기 때문에 수식을 살펴보면 shifting을 하는데 마이너스 26으로 shifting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플러스 1을 하니까 당일에서 26일 뒤로 후행 span이 가는 거죠. 자, 이 후행 span, 원래 후행 span 26일 뒤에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부분이죠. 자, 이거를 shifting을 시키는 겁니다. 다시 26일 앞으로 이제 shifting을 시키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지워버립니다. 이 마이너스를 지워버리고 원래의 mid period, 원래 이제 mid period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플러스 1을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플러스 1을 하게 되면은 26일 앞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수식에 이상이 없다고 뜨죠. 그 다음에 예, 중요합니다. 그러면 다른 건 이제 체크를 다 해제를 하시고요. 후행 span만 남겨놓습니다. 후행 span만 남겨놓고 이 구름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과열이라는 데 있거든요. 과열을 이제 색깔을 변경해 주시고 기준값을 0으로 하면 됩니다. 기준값을 0으로 하면 이 과열 지역에 이렇게 채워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채워지는 것이 구름을 표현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후행 span에서 이 과열 부분을 색깔을 정해 주시고 기준값을 0을 합니다. 하면 여기 이제 채워집니다. 그러면 구름으로 표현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 저장을 누르겠습니다.
자, 작업 저장을 누르면 일단은 이걸 지워보고 다시 한번 자, 아무것도 없는 이제 캔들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이제 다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아무것도 없는 캔들 상태에서 설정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 놓은 수식 있죠? 저는 황금밭 일목균형표. 자, 이렇게 표현이 됐죠? 자, 위메이드, 키네마스터, 성우하이텍, 휴마시스, 동신건설, 웹클론. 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저항을 횡보를 해서 우상향이 아닌 횡보를 해서 간다고 하면 구름 탈출은 20일 후에는 이 구름 탈출을 합니다. 20일 후에는 구름 탈출하고요. 키네마스터. 자, 우상향이 아닌 주가가 횡보를 한다. 아니면 우하향을 한다. 그리고 적어도 이 부분이죠. 며칠 후냐면 적어도 14일이면 이 구름을 탈출합니다. 저항을 탈출하는 거죠. 신라젠 보겠습니다. 신라젠은 아니고요. 자, 휴마시스 구름을 탈출했습니다. 이런 패턴이 보이죠? 자, 이건 며칠 뒤에 구름을 탈출하느냐? 적어도 15일 뒤면 구름을 탈출합니다. 웹클론 보겠습니다. 적어도 20일 후면 구름을 탈출합니다. 에이트원 15일 뒤면 구름을 탈출합니다. 미래산업, 자, 구름을 이제 금방 탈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 일목균형표를 추가해서 후행 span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후행 span만 남겨놓고 자, 이 부분이죠. 자, 캔들을 터치했고요. 후행span의 구름을 돌파해 나갈 때 여기가 매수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캔들 건드렸죠? 올라가면 매수 타점입니다. 지니런스. 어떻습니까? 재밌죠? 자, 이름하여 이제 황금밭 매매법. 굉장히 신뢰도가 높습니다. 자, 그래서 설정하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후행span의 이제 수식에서 이 부분을 마이너스 midPeriod 플러스 1이 아닌 마이너스를 없앱니다. 마이너스만 없애면 26일 앞으로 shifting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라인 설정을 하시고요. 과열이 있습니다. 과열을 해서 기준값을 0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황금밭을 만들어 놓고 그냥사 패턴을 볼 수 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